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 많은 분들을 상담하며 인생의 단맛 쓴맛을 다 본 여러분의 든든한 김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좋은 집을 고르는 부동산 강의가 아닙니다. 은퇴 후 푸른 잔디 위에서 강아지와 함께하는 소소한 행복을 나누는 시간들을 누구나 한 번쯤 꿈꾸시지요? 하지만 제가 중개업을 하며 직접 목격한 실화들은 그 꿈이 때로는 잔인한 덫이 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어머니, 아버님, 오늘 영상은 목차도 없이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진심을 담아 끝까지 쭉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자식의 달콤한 유혹 뒤에 숨겨진 전원생활의 민낯을 보실 수 있고 내 소중한 노후 자산을 지켜 나중에 웃으실 수 있습니다. 평생 서울 변두리에서 학원을 운영하며 남매를 키워낸 60대 박 여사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엄마, 이제 고생 그만하고 공기 좋은 곳에서 살아요. 우리가 주말마다 가서 도와드릴게요. 사업이 어렵다던 아들의 그 말 한마디에 박 여사님은 평생 분필가루 마시며 운영해왔던 학원을 처분하고 서울 아파트를 팔아 시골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이사를 간 그 전원주택은 그야말로 빛 좋은 개살구였습니다. 잔디는 깎아도 깎아도 무성하게 자라는 끈질긴 잡념 같았고 겨울엔 보일러를 아무리 돌려도 깨진 독에 물 붓기처럼 온기가 사라졌지요. 가장 큰 문제는 병원이었습니다. 갑자기 밤에 가슴이 답답해도 달려갈 응급실 하나 없는 그곳에서 박 여사님은 마치 외딴 섬에 갇힌 낡은 돛단배처럼 매일 밤을 불안과 씨름해야 했습니다. 어머니, 아버님, 시골의 전원생활은 낭만이 아니라 돈 먹는 하마와 싸우는 일입니다. 관리가 안 된 전원주택은 시간이 지날수록 녹슨 쇠모처럼 여러분의 가치를 깎아먹게 됩니다. 아들은 어머니의 서울 아파트를 판 돈으로 자기 사업자금을 챙기더니 정작 시골집 관리에는 나 몰라라 하며 연락조차 뜸해졌습니다. 박 여사님은 그 으스스한 시골집에서 홀로 생선 비린내 나는 반찬에 찬밥을 물에 말아 드시며 눈물을 훔치셨습니다. 평생 자식 뒷바라지하며 자신을 돌보지 않았던 대가가 고작 이런 외로움이었나 싶어 가슴이 무너져 내리셨던 겁니다. 하지만 박 여사님에게는 20년 넘게 학원을 운영하며 다진 꼼꼼함과 제가 귀띔해드린 부동산 계약의 지혜가 있었습니다. 여사님은 집을 살 때 아들의 명의가 아닌 본인의 명의를 끝까지 고수하셨고 집 근처의 도로 지분까지 철저하게 확인해 두셨지요. 결국 아들과 며느리가 그 집을 담보로 추가 대출을 받으려 할 때 여사님은 단호하게 서류를 거두셨습니다. 이 집은 내 생명줄이다. 너희 사업 밑천으로 줄 생각 추호도 없으니 앞으로 용돈 안 보낼 거면 찾아오지도 마라. 아들은 당황하여 어쩔 줄 몰라 했고 여사님은 그 집을 다시 제값에 팔아 도심의 안락한 소형 아파트로 돌아오셨습니다. 가해자 같았던 자식들이 처절하게 후회하며 다시 엄마의 눈치를 보는 모습에서 박 여사님은 비로소 자기 효능감을 되찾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김 소장이 노후에 어떤 집을 사야 할지 딱 세 가지만 지혜롭게 권유해 드릴게요. 첫째, 병세권과 슬세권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나중에 후회가 없으십니다. 나이가 들수록 공기 좋은 산속보다는 병원이 가깝고 슬리퍼를 신고 마트에 갈 수 있는 편리함이 최고의 효도입니다. 둘째, 환금성이 없는 집은 무거운 짐일 뿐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팔고 싶을 때 바로 팔리는 도심형 아파트나 빌라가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지켜주는 튼튼한 방패가 됩니다. 셋째, 자식 명의로 집을 사는 모험은 절대 하지 마셔야 합니다. 내 명의의 등기부등본은 자식의 눈치를 보지 않게 해주는 인생의 마지막 훈장입니다. 어머니, 아버님, 오늘 박 여사님의 이야기 들으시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자식 사랑하는 마음이야 오죽하시겠습니다마는 부모가 당당해야 자식도 효도를 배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모래성처럼 무너뜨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노후주택을 꿈꾸고 계신가요? 혹시 자식과 집 문제로 고민 중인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김 소장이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하나 읽어보고 진심을 담아 답글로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 조언들이 여러분의 가슴속 답답함을 조금이나마 풀어드렸다면 좋겠습니다. 내 주머니가 든든해야 내 목소리도 당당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지혜를 매주 제가 직접 배달해 드릴게요. 어머니들, 아버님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김 소장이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박 여사님은 도심 아파트로 돌아온 후 베란다에 작은 화분을 들여놓으셨습니다. 시골의 넓은 텃밭은 아니었지만 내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든 노동 대신 눈으로 즐기는 작은 정원이 여사님에게는 더 큰 위로가 되었죠. 이제는 비가 와도 질척이는 흙길 걱정 대신 창밖의 빗소리를 들으며 따뜻한 차 한 잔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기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진짜 지향해야 할 노후의 삶이 아닐까요? 여러분, 노후의 집은 자산이기 전에 안식처여야 합니다. 그 안식처를 자식의 사업자금이나 허황된 전원 꿈과 바꾸지 마세요. 여러분이 20년, 30년 흘린 땀방울의 가치를 남이 아닌 스스로가 가장 먼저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남은 인생이 낡은 신발처럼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고급 수제화처럼 시간이 갈수록 빛이 날 수 있습니다. 김 소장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을 지켜드릴 사이다 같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